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신인 가수 박시환이라고 하고요. 이번에 부평 달콤커피 베란다라이브 게스트로 초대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뵙게 될 분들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아무래도 굉장히 많이 설레고요. 아무래도 그 앞에서 팬분들이나 아니면은 고객분들을 같이 앞에서 보게 된다는 게, 바로 앞에서 노래 부른다는 게 좀 떨리기도 하고, 그리고 카페에서 공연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도 되고요. 근데 재미있을 것 같아요, 굉장히. 네네. 저 타이틀곡은 일단 선공개곡이었던 할 수 있는 건 없다가 있었고요. 그 다음으로 제 타이틀곡이었던 다만 그대를, 그리고 그 이후에 후속 타이틀곡인 뒤척이다가 있었는데요. 먼저 할 수 있는 건 없다 같은 경우는 가장 기본적인 컨템포러리 발라드고요. 좀 여러분들께 대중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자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후속 타이틀곡인 다만 그대를 같은 경우는 고 김광석 선배님의 사랑했지만을 다시 샘플링해서 그 후렴구를 작곡가님께서 전부 다 바꿔주셨어요. 후렴구 사비만 냅두고 새로운 곡을 만들어주셔서 박시환이란 사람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그런 곡이 됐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뒤척이다 같은 곡은요. 기타랑 피아노랑 좀 심플한 반주에 좀 보컬의 목소리가 좀 도드라지는 그런 곡이 아닐까 싶어요. 좀 듣다 보면은 눈물이 날 것 같은 약간 최루성의 발라드라고 할 수 있겠어요. 네, 이것도 굉장히 맛있고요. <laughs> 이거 제가 자몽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근데 있다고 들었어요. 근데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장난 아닙니다. 그리고 커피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할 때 좀 많이 먹었어요. 원래도 씁쓸한 걸 좀 많이 좋아해서 커피도 많이 먹고 앞으로는 <laughs> 이것도 많이 먹으려고요. 카페를 자주 찾지는 않았었는데요. 아무래도 지나가다가 갑자기 좋은 노래가 들리거나 멀리서 멀찌감치 봤을 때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보이면은 아무래도 발길이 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오늘 달콤 커피로 여기 왔는데 일단 매장도 굉장히 크고요. 그리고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노래도 아까 계속 대기하면서 들었었는데 좋은 노래 되게 많이 틀어주시더라고요. 이런 분위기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카페니까, 카페에서 들을 만한 곡은 Boys Like Girls의 Two is Better Than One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이 노래는 좀 밝은 분위기인데 카페에 어울릴 만한 곡이고요. 약간 몽환적이면서 좀 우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못이라고 인디 밴드 분들이 계세요. 그분들이 Cold Blood라는 곡, 네, 한번 좀 들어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오늘 뵙게 되실 분들이랑 그리고 앞으로 또 뵙게 될 분들 전부 다 반갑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시고, 그리고 이거 굉장히 맛있으니까 꼭 한번 <laughs> 드셔보세요. 네. 그리고 저 박시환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 이런 기회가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자주 뵀으면 좋겠고요. 다음 달에도 혹시 볼 수도 있어요. <laughs> 네, 안녕히 계세요.